이성용 선수 잘 들리시나요?
네, 안녕하세요. 잘 들립니다.
네, 네, 오늘 우수급 우승 정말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앞선의 삼 번 조봉철과 육 번의 이명현 선수 어떻게 보면 좀 희생타를 때렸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성용 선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뭐 전개가 제가 좀 좋은 자리를 선점한 것 같고 앞에 또 선수들이 좀 많은 긴 거리를 승부하다 보니까 저한테 운 좋게 찬스가 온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찬스를 오늘 좀 예상을 하고 경기에 출전을 하신 건가요? 어떻습니까?
네, 일단 준비할 때부터 선수들의 다 봤기 때문에 오늘 전개가 이렇게 빠를 거라 생각했고 저에게 침착하다 보면 기회가 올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성용 선수 요즘에 상승세가 대단하거든요. 예, 예, 강급 이전에 특성급에서도 경기가 좋았고 상승세 이유가 있을까요?
네, 감사합니다.
뭐 신사팀의 훈련량이 지금 많은 건지 상승세 이유가 궁금합니다.
네, 어, 일단 신화팀 이 팀원들이 동생들이 주축이 돼갖고 훈련 스케줄도 정말 체계적으로 열심히 잘 짜고 해서 그 훈련을 따라하다 보니까 저도 굉장히 지금 열정도 계속 다시 또 올라, 올라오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팀원들 훈련하는 것만 그대로 따라해도 지금 몸이 많이 올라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어, 선수들 경기하는 거 보니까 경기 끝나고 나면은 산소 마스크를 껴야 될 정도로 굉장히 숨이 많이 차던데 이렇게 경기 끝나자마자 인터뷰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 우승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선수, 아, 사인을 받고 있어요.
네,
자, 오늘 네, 이성용 선수의 사인을 한번 보면서 자, 이 인터뷰는 마무리할까 합니다. 사인해 주실까요?
네, 네,
이성용 선수의 사인입니다. 자, 함께해 주신 경기팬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